안녕하세요, 상옹입니다. 오늘은 제가 수빈님의 택포 15만박 구성소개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wrapping지가 있어요. 이게 wrapping지인데 제가 미리 깔아뒀거든요. 이거는 약간 wrapping지 이렇게 접어서 쓸 수 있는 그런 거 뜯어 쓰는 그런 거고, 이렇게 wrapping지가 이 정도가 들어가요. 이거는 일단은 초유님 wrapping지 이 정도 들어가고요. 그 다음 이거는 이제 all 블록으로 들어갑니다. 이렇게 이 정도가 all 블록으로 들어가고, 거의 크림피치님 비중이 진짜 한 90%를 차지한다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그냥 거의 크림피치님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 나머지 분들 비율은 별로 적습니다. 그래서 진짜 거의 크림피치님 위주로 많이 넣어드렸어요. 하참삐 이거 500장 덩어리 그대로 들어가고, 이게 다꾸 도안인데 크기도 크고 도안비도 진짜 정말 많이 나와가지고 발주비랑 도안비 진짜 많이 나온 그런 아이인데 이렇게 넣어드리게 되었습니다. 이거 이렇게 500장 덩어리 끈도 있고 이렇게 새 걸로 들어가고요. 다음 이렇게 그 C형 도무송 덩어리가 들어가는데 이거 완두비 C형 도무송이고 이렇게 따지는 그런 도무송이에요. 이것도 500장 덩어리 끈 그대로 있는 덩어리로 넣어드렸습니다. 이렇게 소봉투들이 들어가는데 일단 이거 오렌지 하트 소봉투 50장 넣어드렸고, 그 다음 이거는 이거 4장 4장씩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이거 비치님 출처로 알고 있고, 다른 것들 이거 뒤 키치는 아마도 선배님 출처인가 그럴 거예요. 근데 아닐 수도 있어요. 제가 좀 정확하지 않아서 그렇게 알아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이거는 벨님 출처 소봉투, 이거는 덤으로 넣어드린 거예요. 이 안에는 포카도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이 도안의 포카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디테일을 먼저 소개시켜드릴 건데, 이건 크림피치님 무슨 우주소년의 방인가 그걸로 알고 있고, 이거는 이제 아이 못 구하는 디테일로 알고 있어요. 이거 한 통 들어가고요. 또한님 체육대회 디테일 앞보수선 둘 다 있는 새 걸로 들어갑니다. 또한님 피치피치피치 앞보수선 둘 다 있는 새 제품으로 들어갑니다. 풋소녀님 디테일이고 이런 도안 디테일이고 양은 별로 남지 않았지만 그래도 쓰실 수 있는 양은 되실 거고 이렇게 들어갑니다. 소라 까미, 아 그 뭐지? 그 <laughs> 상각꾸미 인스, 까미 네임택, MD소녀 인스, 탕후루 도무송 인스, 민구 통닭다리 도무송, 무태 테디베어 도무송, 이거 장미소녀 인스 이렇게 해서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이거 마법사 모미 인스 이렇게 해서 들어가고, 여기에는 이렇게 일식 몽양 인스가 들어있어요. 이거 투명 인스고 이 정도 들어갑니다. 이거는 제가 OPP가 맞는 게 없어서 수봉에다 담은 거고 이렇게 해서 넣어드릴게요. 음료수 닦고 이 정도 들어가고, 이것도 사이즈가 맞는 게 없어서 여기다 넣은 겁니다. 우유 닦고 100장, 그 다음 이거 민속놀이 삐인스 100장 이렇게 해서 들어가고, 떡메들은 이만큼이 들어가는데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할게요. 대떡메들은 이렇게 들어가는데 일단 이거는 대떡메 믹스, 그 다음 이거는 올 마네님 인스, 떡메고요. 올 마네님 떡메 이 정도. 이건 약간 중간 사이즈 크기도 약간 섞여있고, 그 다음 이건 두팔님 떡메 이렇게 반권씩 넣어드린 거예요. 원래 반권씩 떨어져 있기도 했고 같이 넣으려다가 맞는 사이즈 OPP가 없어서 이렇게 넣어드렸고, 그다음에 이건 빈티지 대떡메 이 정도 세 도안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 이거는 올 블로거 떡메 믹스, 이것도 올블로거 떡메 믹스, 이거는 분철이에요. 올 마네님으로 구성되어 있고 네도아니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 분철로 되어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거 뿌소녀님 떡메, 요 떡메 한 권, 그 다음 뿌소녀님 요 떡메 한 권 들어가고 이거는 진아님으로 반권 정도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베이비비 그 도무송이고 이것도 C형 도무송이에요. 이거 500장 덩어리 그대로 이렇게 끈도 있는 걸로 넣어드렸고 이거는 그 코기비 그거 도무송 이거 칼선대로 뜯어지는 거고 이렇게 500장 덩어리로 넣어드렸습니다. 그 다음 블로그 물품들이 이만큼 들어가는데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할게요. 이거는 그 분니 뱀파이어 그 물품이고요. 누드카드 연결 도무송이랑 엽서, 그다음 여기 떡메 한 권, 인스 이렇게 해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이거 제가 서문제에서 샀던 건데 그거 그대로 가격 친 거고요. 올 채채님 인스 요 정도, 올 두파님 인스 요 정도, 이거는 거의 까만 너구리님으로 구성된 인스 요 정도, 로망님 그 별자리 인스 한 세트, 그 다음에 이건 믹스인데 이거는 애정님 도무송이고 이거랑 이렇게 해서 총 12장, 그 다음에 이거는 비엔님 폴라 인스고 4도안에서 5도안으로 이루어져 있고 총 20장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건 되게 여러분들이 섞여있는 그런 블로거 인스이고 이 정도 들어갑니다. 이건 아까 두께에서 안 보여드렸는데 일단 가블님, 뭐 봄봄님, 배추추님 뭐 이렇게 있어요. 뭐 유리엄마님도 있고 그래서 들어가 있어요. 이건 제가 판매하지 않는 인스 이 정도. 이건 제가 지금 판매 안 하고 있어요. 넣어드렸고 로리영지 이 정도. 이렇게 또한님 인스도 5장 들어갑니다. 이거 체육대회 4장, 캐캐체 1장 이렇게 해서 들어가고 이렇게 다 투명이에요. 그 다음에 그분이 이제 그걸 다 하셨어요. 그 쿠폰을 12장 모으면 제가 바꿔드린데 15장이니까 그거 바꿔드린 거고 이렇게 해서 인스랑 인스 램봉 들어갑니다. 여기다가 이렇게 넣었고요. 그 다음 이거 디테컵, 그 다음 여기 앞에는 인컵 들어있어요. 여기는 이제 또한님 것도 넣어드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는 이렇게 덤들이 들어가요. 여기 그냥 아예 가격을 치지 않은 것들도 되게 많지만 블로거 인스 때문에 되게 약간 해당 물품들이 조금 적게 들어갔어요. 근데 그 점은 양해 부탁드리고 제가 약간 블로거 인스도 그냥 아예 가격 측정 안 하고 막 덩어리째로 넣은 것도 있고 여기 중에서 덩어리째로 안 넣은 것들이 있어서 되게 원가가 진짜 엄청 파괴돼요. <laughs> 그래서 그거 말아주면 좋겠고 그 다음에 덤들도 이렇게 들어가요. 이건 이제 사은품 그거고요. 핸드크림입니다. 핸드크림 이렇게 들어가고 이거는 이제 비누예요. 이거 되게 좋은 비누인데 이렇게 해서 비누도 들어가고 이거는 방탄 좋아하신다고 해서 뒤에 이렇게 사진 들어있는 거랑 얘는 제가 직접 쓴 편지, 그다음에 이거는 제 쿠폰 4장이 들어가 있어요. 원래는 3장 넣어드려야 되는데 제가 그냥 4장 넣어드렸고 이렇게 인형이 들어가요. 이거 스티치 여친이죠. 이거 이렇게 인형 들어갑니다. 이거 인형 받는 거 좀 싫으시면 말씀 전에 따로 주시면 제가 따로 이렇게 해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가지고 구성 소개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